리플 엑스알피랑 함께 성실하게 달려가는 코인신사 채널입니다. 저는 언제나 업비트랑 빗썸, 현물매매 원칙으로서 안정적인 길만을 권장해드리고 있고요. 이 현실적인 비중 조절과 흔들리지 않는 원칙으로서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진심으로 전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결제의 최전선에 있는 비자가 스테이블 코인을 국가 간의 결제에 도입하는 이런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 단순하게 실험 하나 시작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거예요. 이거는 글로벌 금융질서가 블록체인 기반으로 이동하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인 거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리플 XRP 같은 브릿지 자산이 어떤 역할을 맡게 되는지까지 연결이 될 텐데요. 오늘은 국제금융 구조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과 한계, 그리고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의 등장과 브릿지 자산의 필요성에 이어가지고 이 엑스알피의 기술적인 차별성, 그리고 투자 전략과 역사적인 맥락까지도 종합적으로 풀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하필 지금 타이밍에 비자가 움직이고 있을까요? 국제송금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prefunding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한국 기업이 미국으로 돈을 보내고자 한다면은 미리 뉴욕은행 계좌에 달러를 쌓아둬야 됐어요. 이게 바로 prefunding입니다. 근데 이 규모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고, 이 비아이에스 추산에 따르면은 글로벌 은행들이 전 세계에 묶어둔 prefunding 자금은 이십칠조 달러에 달한다라고 해요. 이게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도 못하고 은행 입장에서도 수익을 못 내는 잠자는 돈이 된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비자가 제안한 거는 단순합니다. 현금 대신에 스테이블 코인을 쓰자라는 거예요. 서클이나 테더, 이유알씨 같은 이런 스테이블 코인을 담보금으로 쓰면은 송금 속도는 빨라지고요. 수수료는 크게 줄어들겠죠. 실제로 비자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육 년 이 상용화를 목표로서 현재 테스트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즉 비자가 단순한 카드 결제 회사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의 허브가 되기 위해서 판을 키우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스테이블 코인은 빠르고 정말 편리하죠. 거래소 전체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스테이블 코인 기반입니다. 하지만 세 가지 치명적인 한계가 존재하는데, 먼저 첫 번째로 법정화폐 종속성이 있습니다. 유에스디씨 서클은 달러에, 그리고 이유알씨는 유로에 묶여 있습니다. 결국에 미국과 유럽의 통화 정책에 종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두 번째로는 발행사 리스크가 있어요. 이 유에스디씨의 발행사 서클이라거나 이 테더가 준비금 관리에 문제를 일으킨다? 그렇다면 전 세계 결제망이 동시에 흔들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미카 규제로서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에 편입하면서도 또 글로벌 다중 발행 금지를 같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당근과 채찍을 동시에 사용을 한다는 건데요. 미국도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대해서 논의 중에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한 전략과도 직결이 될 겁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혁신적이지만 불안전합니다. 이 글로벌 결제를 단독으로 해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각 나라에서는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씨비디씨 같은 경우는 국가가 직접 발행하는 만큼 신뢰성과 안정성은 뛰어나지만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국경을 넘는 순간 다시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미국 씨비디씨라거나 중국 씨비디씨가 서로 바로 교환이 될까요? 한국 원화 씨비디씨가 달러 씨비디씨랑 자동으로 연결이 될까요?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려요.
즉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 같은 경우는 국내 결제에는 강력해요. 하지만 이게 국제 결제에서는 여전히 벽이 존재합니다. 결국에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씨비디씨는 각 국의 공식적인 통화가 될 겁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은 민간이 발행한 통화가 될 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브릿지 암호화폐는 국경을 잇는 브릿지 중립적인 자산이 된다라는 거고, 아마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눈치가 빠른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바로 여기서 리플 XRP 같은 브릿지 자산의 자리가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 스테이블 코인과 씨비디씨 같은 경우는 각자의 나라에 종속되어 있죠. 하지만 글로벌 금융은 어떻습니까? 이 중립적인 브릿지 없이는 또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미국 달러 씨비디씨에서 한국 원화 씨비디씨로 이게 바로 송금하려면은 중간에 환전 브릿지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 자리를 맡을 수 있는 게 바로 엑스알피가 될 것이다 라고 우리 신사 채널에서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엑스알피의 기술적인 강점은 정말 명확한데요. 평균 결제 속도가 삼 초에서 오 초예요. 그리고 수수료는 영 점 영영영이 XRP 수준입니다. 거의 사실상 무료에 가깝죠. 이미 삼백 개 이상의 금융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또 실제 테스트 파일럿 경험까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 결제 messaging 표준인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와 직접적으로 호환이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강점들 때문에 엑스알피가 단순한 송금용 코인이 아니라 국경을 넘는 결제 표준 브릿지 자산으로서 자리매김할 수가 있다는 거고, 그렇다면 비자가 왜 하필 지금 움직였을까요? 현재 글로벌 송금 시장 규모는 연간 백오십조 달러 이상입니다. 이 시장을 잡는 순간 수익 모델은 무궁무진해질 거예요. 그리고 각국의 씨비디씨가 본격적으로 도입되기 전에 국제 결제 표준을 선점하려고 할 겁니다. 그 다음으로 중앙은행과의 협력 포석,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먼저 도입하면은 그 이후에 씨비디씨가 나오더라도 손쉽게 전환할 수가 있겠죠. 즉 비자 같은 경우는 단순한 결제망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표준 플레이어로 변신을 하고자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갑자기 나온 뉴스가 아니에요. 비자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 서클 결제를 소규모 실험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작은 테스트였지만 이번에 국제 결제라는 금융의 본질 영역으로 돌아온 겁니다. 인터넷 초창기에도 각국과 기업들이 제각각 네트워크 표준을 만들었지만요. 결국에 티씨피아이피라는 단일 프로토콜로 통일이 됐었죠. 지금의 금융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그 비유가 맞을 겁니다. 각 나라에서 씨비디씨를 만들고 민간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겠지만 결국에 국경을 연결할 브릿지에서는 단일 표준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느냐 여부겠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스테이블 코인 뉴스가 나오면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layer one 체인들이 반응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스테이블 코인의 한계가 드러나면서 브릿지 자산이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안정적이실 거예요. 현금성 자산으로는 스테이블 코인 가지고 있는 게 맞습니다. 결제망 체인으로는 이더리움이랑 솔라나만 보세요. 그리고 브릿지 자산으로는 XRP 리플 보시면 됩니다. 이 삼각구도만 잡아두시면은 어떤 제도 변화랑 시장 흐름에도 흔들리지가 않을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 단기 뉴스의 시장은 흔들리겠지만 결국에 구조적인 한계가 드러나면은 자산은 금세 제자리를 찾게 될 겁니다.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보셔야 될 건 가격이 아니라 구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은 빠르지만 불안전합니다. 씨비디씨는 강력하지만 국경을 넘지는 못합니다. 결국에 이 둘을 연결할 브릿지 자산이 필요한 거고, 그 자리에 XRP, 리플 같은 암호화폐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지금 보셔야 되는 거는 단기 차트가 아니라 구조적인 변화인 거고, 이런 구조를 먼저 읽으시는 분들이 결국에 시장의 승자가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글로벌 흐름들 우리 신사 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이에 따른 단기 반등 타점에서 빠르게 실시간 브리핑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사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중에서 실시간 커뮤니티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상당히 중요한 말씀 드릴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투자 시장에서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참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인 시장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거는 사실은 차트 분석이 아니라요. 바로 자기 자신과 감정과 싸우는 일입니다. 이 가격이 빠르게 올라가면은 놓치면 안 되겠다는 조급함이 밀려오실 거고, 반대로 급락이 나오면은 이제 다 끝났다라는 공포감이 덮쳐오실 겁니다. 결국에 탐욕과 두려움, 이 두 감정들이 개인 투자자에게서 가장 큰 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감정이 솟구치는 순간 우리가 세웠던 원칙을 너무 쉽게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분할 매수하자, 익절은 나눠서 하자 이렇게 다짐을 해놓고 막상 시장이 크게 흔들리면은 이번만 크게 들어가자, 혹은 조금만 더 버티면 회복되겠다 이러면서 스스로 약속을 깨버리곤 한다는 거예요. 그 순간 계좌는 크게 흔들리게 되고요. 또 후회가 뒤따르게 됩니다. 오래도록 살아남는 투자자들의 공통점은 사실은 단순합니다. 한 방에 크게 베팅하지 않고요. 손실은 크게 키우지 않으면서 이득은 또 크지 않더라도 꾸준하게 챙겨 나간다는 거. 바로 이런 단순한 습관이 중장기적으로는 수익률을 완전히 갈라놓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리플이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많은 분들께서 이제 시작이네, 더 가겠네 이러면서 추가 매수에 나서시거나 또 익절을 미루시지만요. 현명한 투자자분들은 이미 오르기 전에 분할 매수로 자리를 잡아놨고 이십 퍼센트 올랐을 때는 일부 익절로서 현금을 확보하셨을 겁니다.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대응 방식에 따라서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될 게 하나 더 있는데요. 기회는 언제나 다시 온다는 사실. 오늘 못 잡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내일, 다음 주, 심지어 몇 달 뒤에도 새로운 파동은 반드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급하게 따라붙어서 손실을 볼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고, 오히려 기다릴 줄 아는 여유가 진짜 자산이 될 거라는 거예요. 결국에 정리하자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탐욕과 두려움이 흔들릴 때 내가 세운 원칙을 붙잡을 수 있는지, 두 번째로 분할 매수랑 분할 매도의 습관을 꾸준히 지켜낼 수가 있는지, 이 두 가지가 시장에서 살아남는 힘인 거고, 조급함을 내려놓고 원칙을 끝까지 지켜내신다면 단기 승부가 아니라 중장기 생존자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결국에 끝까지 버틴 생존자한테 좋은 보상을 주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런 내용들 정말 단순해 보이시지만 머리로 아는 것과 현실에서 지켜내는 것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항상 원칙을 삶에 녹여내셔서 현명한 매매 이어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시장 자체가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갈 때는 통계적인 약세장이 펼쳐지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단기 반등 장세에서 수익 실현은 필연적이었고요. 실제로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도 과열된 구간이 확인돼가지고 보유 종목들 수익 실현하면서 현금 가지고 있었습니다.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서 밑에서 더 담을 수 있도록 분할 매수 타점까지도 공지 브리핑 드렸는데요. 그리고 개별 알트코인들에서 정확한 눌림목 타점이 발견이 됐고요. 이번 화요일에 다시 정확한 눌림목 타점에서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씨피아이 발표되면서 호재로서 발표가 되는 것들 속보로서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상승장 연출되면서 이번 수요일 새벽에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면서 미리 매도 타점 걸어놨기 때문에 잠을 자다가 수익 실현되셨고요. 잠에서 깨어나고 보니까 이미 매도가 되어 있고 계좌의 수익은 점점 쌓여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개별 알트코인 방뿐만 아니라 지피티 타점을 활용한 인공지능 단타방에서도 새벽에 수익 매도 체결까지도 완료가 됐는데요. 이렇게 요일별 그리고 시장 타이밍별 매수 매도 타점을 통해 가지고 상승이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매수했다가 하락장 나오기 전에 미리 매도하면서 눌림목 라인에서는 날카롭게 매수를 통해 가지고 미리미리 매도가를 걸어놓고 또 잠을 자고 일어나 보니까 수익이 체결될 수 있도록 타점 설정까지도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현금 비중 자체가 증가되었기 때문에 다시 또 눌림목 타점에서 매수 사인 드릴 예정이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총 세 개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방은 리플 타점방, 그리고 두 번째는 알트코인 단타방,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지피티를 활용한 인공지능 타점방입니다. 세 개 방 전부 다 입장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됩니다. 현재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최근에 많아지셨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업비트, 빗썸, 현물 매매로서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칙 매매를 잘 활용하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요. 이 세 가지 방으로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구독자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리플 전용방입니다. 리플 전용방에서는 말 그대로 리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기 고점과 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타점과 리플에 대한 시장 브리핑을 안내드리는 방이고요. 이 리플 전용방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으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에 대한 타점을 활용을 하시되 신경 쓰는 매매가 아니라 목표가에 미리 걸어놓고 미국 시장이 활발한 새벽 시간대 혹은 업무 시간대도 신경 안 쓰면서 수익 실현과 저점 추가 매수 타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서 안내 도움 드리고 있어요. 리플을 무조건 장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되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살려가면서 비중과 수량을 늘려나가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서 운영하시는 것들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기 타점의 종합방입니다. 리플을 몰빵으로 장기적으로만 보유하다 보면 결국에 시장의 흐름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을 활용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투자 전략으로 살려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좋은 엔진의 리플 코인을 보유했으면은 그 엔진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좋은 기름과 엔진 오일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내드리고 있는 단기 타점의 목표 타점, 성향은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는 걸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지금 시장이 안 좋은 단기적인 알트코인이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시장에서 단기 타점이 불안하다라고 느끼시거나 알트코인을 공략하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의 테마에 맞는 코인이 아니라 이미 급등이 나왔거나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한 코인들을 공략을 하거나 혹은 목표 타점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혹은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단기 고점의 타점을 찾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투자 시장은 순환적으로만 흘러가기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에 맞춰가지고 병행하면서 여기서 나온 수익들로 리플의 단기 저점 매수의 계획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도록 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타점은 말 그대로 단기 타점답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 사실 그 이후에 더 상승하던 떨어지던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시간 또한 바빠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항상 말씀드린 이런 목표 타점에 미리 걸어두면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종합 브리핑방인데요. 중요할 수 있는 속보, 시장 브리핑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전달드리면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런 중요 핵심 내용 같은 것들을 전달드릴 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과 그리고 수익과 중장기적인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 단기적 관점보다는 조금 보유 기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목표 타점 자체를 높게 보는 방향으로서 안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목표 타점을 높게 이백칠십육 원의 종합 브리핑방에서 타점 안내드리면서 여유롭게 약 오 일 정도 보유하면서요. 도지코인이 상승이 연달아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과감하게 삼백칠십 원의 목표 타점을 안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을 때는 대부분 여기서 더 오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항상 적당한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것들을 목표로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 방 입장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업비트, 빗썸으로서 현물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중 조절과 원칙 매매를 통해서 일하거나 바쁜 와중에 신경 쓰시는 매매보다는요, 여유롭게 매도 걸어놓고 편하게 신경 안 쓰시면서 제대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리플 XRP 투자에 있어서 이제는 two track 전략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몰빵하거나 반대로 또 손 놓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어요. 첫 번째 트랙은 매달 분할 매수하시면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일정 비중으로서 리플을 꾸준히 모아 나가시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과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알에스아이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알에스아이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의 경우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지피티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지피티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지피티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삼십 퍼센트를 덧붙여가지고 지피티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지피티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지피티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지피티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